토르비욘 같은 경우에는 각선생님 있으시는 각탑, 시메트라 같은 경우에도 감시포탑의 위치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고인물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그런 것들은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죠.
내 채널에 구독하라.
오버워치 유저들은 고인물 자리, 고인물 루트, 고인물 기술에 엄청난 관심을 보입니다. 과연 이것들은 실제로 쓸만한 가치가 있고 티어에 영향을 직접적으로 줄 수 있나요? 고인물 기술, 고인물 자리, 고인물 루트, 이거는 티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나요? 많은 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실제로 줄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줬었고요. 근데 이게 시기가 지나면서 조금 바뀌었어, 트렌드가. 각 티어마다 또 달라요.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뭐 브론즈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, 옛날에 이제 브론즈들을 생각을 해보자. 우리 시메트라랑 토르비욘, 그 트롤 영웅이라고 불리죠. 그 두 개가 나오면은 이제 막 발작을 일으켰어요. 근데 웃긴 거는 시메트라랑 토르비욘은 브론즈에서 승률이 되게 좋은 영웅들이었어요. 왜냐? 평소에 보지 못했던 영웅이기에 대처하는 방식도 모른단 말이야. 상대편에 있어도 개 같고, 우리 팀에 있으면 인식 때문에 개 같고, 아니, 상위권에서는 안 쓴다는데 니네가 뭔데 그걸 써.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근데 그런 영웅들일수록 고인물 자리, 고인물 기술, 고인물 꿀팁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토르비욘 같은 경우에는 각선생님 있으시는 각탑, 시메트라 같은 경우에도 감시포탑의 위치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고인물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, 그런 것들은 실제로 도움이 많이 되죠. 솔직히 내가 각 맵마다 어디에다가 어떤 포탑을 설치하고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어봐. 그럼 그게 도움이 안 될까요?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그거는 실제로 티어가 좀 올라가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근데 쓸모없는 고인물 기술들도 있죠. 어떻게 보면 case by case야. 쓸모없는 것도 있고 쓸모 있는 것도 있는데, 쓸모없는 거의 대표적인 고인물 기술이 뭐가 있겠어요? 모이라 슈퍼점프예요. <laughs> 모이라 슈퍼점프는 정말 쓸모가 없고요, 사실. 근데 솔직히 간지용이지 뭐 씨. 아, 시심님도 가끔 한 번씩 쓰시잖아요. 야씨, 그냥 멋있잖아. 쓰는 기술들 딱 한 몇 가지밖에 없잖아요. 네, 그거는 근데 쓸만하긴 해. 하나무라 2층 먹는 거라든지, 볼스카야 그 정면 2층 먹는 거, 뭐 그런 것들은 기술은 실제로 경쟁전에서도 써본 적이 있고, 근데 그게 티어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진 않지. 근데 오버워치의 잼민이들은 그 간지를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간지가 걔네들에게는 생명줄이에요. 비록 내가 티어는 좀 낮을지언정. 그러니까는 그렇게 목숨 걸고 겐지하고, 그렇게 목숨 걸고 뭐 좀 간지나는 영웅들 그런 걸 한단 말이지. 그렇기 때문에 고인물 자리, 고인물 루트, 고인물 기술들은 티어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다. 나도 이 슈퍼점프 영상을 찍어서 올리긴 하지만 솔직히 안 배워도 돼요. 그냥 그거 할 바에는 그냥 포지션 잡는 거 하나 더 봐. 어디서 자리 잡고, 아 그냥 모이라를 하지 마. 티어를 올리고 싶어서 모이라 슈퍼점프를 배운다? 티어를 올리고 싶으면 모이라를 하면 안 돼요. 티어를 올리고 싶은데 왜 모이라를 해? 부자가 되고 싶은데 왜 저축을 안 해? 살을 빼고 싶은데 왜 밥을 자꾸 처먹어? 그게 말이야? 티어를 올리고 싶은데 모이라를 한다는 게 이게 말이야? 가성비가 떨어져요. 티어를 올리는 거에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고인물 기술들도 있는데 가성비가 떨어져. 그거 하나 더 할 시간에 그냥 안 뒤지는 게 최고입니다. 안 뒤지면 점수 올라가요. 뒤지지만 않아도 한 티어는 더 올라갑니다. 진짜로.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. 그게 진짜 고인물 기술이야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